안녕하세요, 에일리언 아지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페라리 사팔팔의 후속 모델이죠. 바로 F8 트리뷰토, 트리뷰토, 네, F8 트리뷰토 모델입니다. 자, 우선 이 F8 트리뷰토를 보기 전에 이 트리뷰토가 어떤 뜻이냐면, 이게 이제 한글로 하면 헌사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무언가를 찬양하거나 뭐 이렇게 축복하는 뭐 이런 글 뭐 이런 건데, 말 그대로 페라리의 F, 그다음 브이 팔 기통의 팔, 그러니까 에프 팔을 헌사한다 뭐 이런 그런 의미가 왜 이 차에 담겨 있냐면, 이 차에 지금 사용한 엔진은 사팔팔 피스타에서 그대로 엔진을 가져와서 여기 이식을 한, 이식을 한 엔진인데, 무려 사 년 연속 올해 엔진상을 받을 만큼 정말 엄청난 녀석인 거죠. 그러니까 에프 팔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F8 트리뷰토의 엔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이 엔진을 보시기 전에 이 보시면 이 엔진 이 덮개가 바로 뭔가 연상되는 게 있으십니까? 바로 페라리를 좋아하신다고 하시면 다들 알겠지만 에프 사십 모델의 그 엔진 덮개를 그 디자인을 그렇게 이식을 해서 가져온 아이입니다. 그러니까 이 차는 되게 현대적인데 옛날에 그런 헤리티지 감성도 같이 디자인을 엮어서 만들었다고 해요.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 디자인이 약간 어색했는데 그 의미를 해석하고 보니까 상당히 멋스럽습니다. 자, 이건 삼천구백 씨씨의 브이 팔 twin turbo 엔진입니다. 어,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midship 엔진이고요. 아, 이게 무려 칠백이십 마력을 나오게 하는 정말 엄청난 녀석입니다. 이 뒤에 테일 램프도 원래 사팔팔 모델들은 다 이렇게 하나의 이 테일 램프였는데, 이제 얘는 요렇게 두 발 두 발씩 해서 quad tail lamp를 완성시켰는데, 저는 이 두 발이 너무 이뻐요. 예전 차량들에게도 그랬고, 뭐 현재 나오는 차량 중에는 팔일이, 그 다음에 루소, 뭐 이런 차량들이 이렇게 quad tail lamp가 돼 있는데, 이 두 개가 저는 에프 사삼공 때 그걸 보고도 아, 정말 페라리스럽다 했었는데, 저는 그래서 사실 이게 하나보다는 이 두 개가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.
피스타 차량을 처음 봤을 때 이 앞에 저 S 덕트를 보고 정말 감탄을 했었거든요. 와, 저렇게 차를 디자인할 수 있구나 라고. 그래서 근데 이 F8 트리뷰토도 이 S 덕트가 이렇게 안쪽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저 S 덕트로 인해서 앞에 front downforce가 이전 모델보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생긴다고 해요. 자, 이 F8 트리뷰토의 작업 내용은 이제 전체 클리프디자인 프리마X라는 최상위급 ppf 필름으로 전체 시공을 했습니다. 이 차량은 원래 이렇게 투톤 옵션을 넣어서 이 루프탑 쪽은 블랙 컬러인데 어, 되게 멋집니다. 이 옵션도 되게 잘, 컬러 조합도 너무 좋고 옵션도 되게 잘 넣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루프탑부터 이 바디까지 모두 다 피피에프로 보호를 했습니다. 실내에 이런 아이보리빛이나 뭐 화이트 컬러, 이렇게 밝은 컬러들은 사실 이 오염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실내 같은 경우는 저희는 지금 세라믹 프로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, 그래서 이 레더 코팅을 하고 위에 이렇게 방오 코팅까지 해주시면 아무래도 청바지나 뭐 이런 걸 입었을 때도 그렇고 커피를 흘렸거나 뭐 이런 거에 오염에 대해서 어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지금 돼 있고 안 돼 있고는 상당히 차이를 느낄 수 있으니 밝은 컬러의 시트들은 어 이렇게 코팅을 해주시고 타시는 게 오너분들한테 훨씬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F8 트리뷰토 국내 일 호차를 한번 다 같이 보셨습니다. 너무 멋있어요. 피스타가 좀 스페셜 한정판 버전이라면 이 F8 트리뷰토는 그 좀 일반화된 모델로 만든 게 이제 페라리인데, 그 금액대도 피스타보다는 저렴합니다. 물론 슈퍼카의 금액대죠. 근데 이 성능을 생각하면 정말 슈퍼카의 가성비 최고라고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그럼 여기까지 에일리언 아지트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또 새로운 자동차와 새로운 이야기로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